지난 시간에 이어서 탈무드 명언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사진 앱을 클릭합니다. 왼쪽 위에 비디오 편집기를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지난 시간에 만들어진 탈무드 명언을 클릭합니다. 아래쪽 스토리보드의 첫 번째 제목 카드를 클릭을 한 후에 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위에 메뉴에 보면은 배경음악, 사용자 지정 오디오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사용자 지정 오디오에는 내 컴퓨터에 있는 음악이나 아니면 내 목소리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배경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배경음악 클릭. 여러 가지 음악이 있는데 재생을 클릭해서 미리 듣기 해봅니다. 한 번 누르면 재생, 한 번 누르면 중지입니다. 기억하나요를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중지하고 마음에 드는 음악을 클릭을 한 후에 아래쪽에서 음악 볼륨을 적당히 조절합니다. 완료 클릭. 음악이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창에서 재생 클릭. 네, 음악이 들어갔네요. 첫 번째 사진을 클릭을 합니다. 오른쪽 메뉴에서 동작을 클릭을 해봅니다. 조금 전에 미리 보기 영상에서 재생했을 때 화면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약간 밋밋한 느낌이 나니까 사진 한 장 한 장에 움직이는 동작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가운데에서 확대.
왼쪽 아래에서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움직이는 느낌이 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사진 선택해서 동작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완료 클릭. 두 번째 사진 클릭, 동작 클릭, 동작 중에서 중심 축소, 아래쪽에서 완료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사진 클릭, 동작 클릭, 오른쪽 동작에서 왼쪽 축소, 완료 클릭. 네 번째 사진 클릭, 동작 클릭, 오른쪽으로 확대, 완료 클릭. 다섯 번째 사진 클릭한 후에 동작 클릭, 위로 기울이기, 완료. 다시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3D 효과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클릭. 조금만 기다리면 오른쪽 위에 여러 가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네, 여기에서 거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품. 적당하게 위치를 조정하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이 버튼은 클릭 드래그 하면 이 자체가 회전이 됩니다. 회전. 요 아래쪽에 보이시면 이 거품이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위아래는 위아래 3D로 위아래 회전. 아래쪽에 있는 좌우 버튼을 클릭 드래그 하면 좌우로 회전이 됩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 파란 줄이 있는데 효과의 시작, 시작, 효과의 끝, 끝, 이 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동그라미는 현재 재생 위치, 맨 처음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거품이 나오네요. 거품 소리도 나고, 만약에 거품 소리 볼륨이 너무 크거나 작다 그러면 이걸로 왔다 갔다 조정하시면 됩니다. 적당하게 완료 클릭합니다. 두 번째 사진 클릭해서 3D 효과, 좀 기다리시면 오른쪽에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무지갯빛 반짝임을 해보겠습니다. 클릭 하면은 이렇게 크기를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아래쪽에서 재생해 보겠습니다. 소리가 약간 큰 것 같으니까 살짝 살짝 줄이고 완료. 클릭. 세 번째 사진 클릭하고 3D 효과 클릭한 후에 효과를 카메라 렌즈의 반짝임 요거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에다 둘까요? 네, 재생. 미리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볼륨도 살짝 줄이고 완료. 네, 네 번째 사진 3D 효과. 네, 이번에는 배경이 좀 밝은 색이니까 반짝거리는 하트를 해보겠습니다. 클릭. 반짝거리는 하트는 아래에 보면 오른쪽 끝을 끝까지 당겨 보겠습니다. 미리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이 되네요. 소리도 살짝 줄이고 완료. 마지막 사진 클릭하고 3D 효과. 효과를 빛나는 불꽃으로 해보겠습니다. 아래쪽에서 미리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 살짝 크게 하고 다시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소리도 살짝 줄이고요. 네, 완료. 필터를 적용을 하기 위해서 원하는 사진을 클릭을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필터 클릭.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차가운 빙하. 원래 사진이 보라색 꽃이었는데 차가운 빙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원본 사진에서는 분홍색 빛이 많이 있었는데 차가운 빙하를 누르니까 보라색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바뀌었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필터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완료. 클릭. 제목을 클릭해서 오른쪽 끝에 있는 화면 확대를 클릭한 상태에서 전체 화면을 누르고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전체 화면 끝내기 클릭하고 텍스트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서 시간을 조정해 보겠습니다. 각 사진의 오른쪽 위에 네모 부분을 체크를 해줍니다. 오른쪽 메뉴에서 시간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수치를 입력하셔도 되고 5초로 해보겠습니다. 5초. 체크를 다 해제해 줍니다. 텍스트 재생 시간도 늘려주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메뉴에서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사진의 재생시간 끝으로 맞춰줍니다. 완료 클릭. 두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 끝을 끝까지 늘려줍니다. 완료. 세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완료 클릭. 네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완료 클릭. 마지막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늘려줍니다. 클릭 드래그해서요. 완료 클릭. 제목 카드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미리 보기에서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3초보다는 5초가 여유 있게 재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동작과 3D 효과와 필터와 음악을 넣어 보았습니다. 또 늘려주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메뉴에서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사진의 재생시간 끝으로 맞춰줍니다. 완료 클릭. 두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 끝을 끝까지 늘려줍니다. 완료. 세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완료 클릭. 네 번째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완료 클릭. 마지막 사진 클릭, 텍스트 클릭, 텍스트의 끝을 끝까지 늘려줍니다. 클릭 드래그해서요. 완료 클릭. 이상으로 탈무드 명언 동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여러 가지 명언이 있습니다. 어르신들도 이런 명언을 사용해서 아름다운 동영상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